우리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쭉 가고 싶은데 그래도 막히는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들이 좀 해결이 되면 그래도 이런 에너지 빈곤층이라든지 이런 걸 더 줄일 수 있을 텐데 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크게는 우리나라 에너지 복지, 다른 복지도 되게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만 에너지 복지 정책이 이제 수요자 중심이 아니라 공급자 중심으로 공급하는 기관, 부처, 기업 단위로 짜다 보니까 이제 수요자의 욕구에 맞게 편제되어 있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크게는 장기적으로는 에너지 복지 정책도 공급자 중심에서 수요자 중심으로 이렇게 정비될 필요가 있고요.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과 관련해서 12년의 경험을 놓고 보면 저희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이 법적으로 조금 미비한 점이 있습니다. 급하게 추진되면서 법제화되면서 대상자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에너지 빈곤 가구는 한 170만 저희가 그쯤 되는데 저희가 지원할 가구를 발굴하고 그 대상자 집을 조사하고 이렇게 지원해 나가는 과정에 발굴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법적 기반이 분명치 않다 보니까 지방자치단체 공무원들에게는 과외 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지방 지역 간 편차가 크게 발생하고 있어서 이제 법적 기반이 좀 더 강화돼야 필요로 하는 많은 분들에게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의 그 법제화가 저희한테는 중요한 과제일 것 같고, 지금 아마 정부에서도 그런 것은 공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